오늘은 아, 수학 시험에 실패했어요 라는 걸 해볼 건데요. 자, 한번 제가 이거 처음 해봐서 한 유튜브 보고 해볼게요. 저희가 저는 일 장으로 할게요.
지금 수업이 끝난 것 같은데요.
뭐 좋아요 모두들 그만하면
진짜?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다. 집에 가기 전에 기말 수학 시험 결과를 나- 나눠주도록 하겠어. 근데 넌 아니야, 빠상.
음, 그건 아니야.
응?
넌 방과 후에 남거라.
수업 끝나고 막
얘기 좀 해야겠구나.
뭐야, 빠상님은
대화가 필요해요.
다른 사람들은 이리 와서 이걸 받아가렴.
기말 수학 시험 결과가 나왔거든요.
여기에만 영어였어요.
시험지 나눠주고 있어요.
아, 베이컨 여기 있다.
자, 서연이 백 점.
나.
맞아, 맞아.
어, 또 베이컨 있네.
음.
베이컨 잘 봤다.
베이컨.
어, 우빈이 백 점.
훌륭해, 훌륭해.
친구.
백 점이다. 잘 가고.
오, 수고했군, 친구.
마무리 친구.
어, 그래.
조금 더 노력하렴.
어, 해리 백 점이고 잘 가고.
어, 베이컨도. 어, 너 백 점이구나, 백 점. 아주 훌륭해.
음, 서연이 잘 가고 백 점이다.
아, 지난주에 이건 단 한 가지를 의미하지.
잘 가고. 어, 쿠키, 어, 자,
또 시험에서 떨어졌어.
빠상님!
네.
아하, 저 무슨 일이죠, 선생님? 음, 그러니까 시험을 잘 못 봤구나.
네, 선생님, 무슨 일이죠?
삼십 번째 탈락이다.
혹시 백 점인가요?
그 엄마가 알면 좋아하지 않겠어요.
하하하. 너는 빵점이다, 빵점!
여기 시험 결과를 받으렴. 세상에, 엄마에게 절대 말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시험을 못 봤니?
다음 시험에서 A를 받지 못하면 다음 학년으로 넘어갈 수 없어.
제발 안 돼요. 엄마한테는 말하지 말아주세요.
엄마가 집에 오시기 전에 집에 빨리 가야겠어요.
한 번만, 한 번만요, 한 번. 흠, 너 시험은 빵점이구나.
아, 이렇게 해서 빠상님이 빵점에 빵점을
네? 빵, 빵점?
그 맛은
받았어요.
흠, 엄마한테 말할 테니.
빠상이다.
세상이들 안녕.
엄마한테 말하지 말아주세요.
오늘은 제가 수학 시험에서 빵점을 맞아서 탈락했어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엄마한테 말하지 말아주세요. 왜 엄마한테. 아, 이거 혼날 것 같은. 아, 어, 여기다가 대화해볼게요. 아. 어? 좋아. 뭐지? 어쨌든 체포하세요. <laughs> 아, 이거 노복되네. 좋아가 뭐야, 근데. <clears throat>
F를 맞았다고요.
으, 저는 빵점이에요, 빵.
그래서 시험지를 엄마 몰래 숨겨야 되는데, 응, 엄마 올 시간이 다 돼가잖아.
아, 빨리 숨길게요. 어, 어디에 숨길까?
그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빨리 숨겨볼게요.
그래. 화장실에서 숨길게요.
가시죠.
가시죠.
오케이, 숨겼습니다.
그러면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
Oh my god.
안녕하세요. 빨리 숨겨야 되는데.
시험지를 숨길 방법을 찾아야 해. 빨리 엄마 올 때까지 지금 일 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 오, 오십 초, 오십 초. 어떡해요?
엄마가 거의 다
시험지를.
제일 먼저 바닥에 F가 찍혀 있는데 이러면
와가요.
아, 걸리면은 큰일이에요.
탈락이거든요.
혼난다고요.
그러면 이 시험지, 어?
<laughs>
어?
냉장고 안에 넣어버리기?
냉장고, 냉장고에 넣을 수가 있네?
빵냥쟁,
냉장고에 또
냉장고 넣으면 안심인가요?
빵냥쟁이야.
이렇게 넣으면 안 들키지 않을 가요.
따라랑 내게.
그럴 수도 있겠죠? 저희 직구형 해볼까요, 남은 시간 동안?
어,
아, 좋아요, 좋아요.
집을 더 알아야.
엄마다.
어, 이거 뭐야?
어, 어, 어,
화장실.
벽난로도 있고 티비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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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콩나물에 태웠어야 되지 않나?
아!
샀어요?
어?
어,
안 보이게.
벽난로에 태우면 안 들킬 수 있을 텐데 확실하게.
아, 화장실 급하다. 빨리 화장실로 가야겠다.
일단은 냉장고에 숨겼으니까 어쩔 수 없겠죠?
냉장고 조금 불안한데요.
어, 뭐야. 여기 왜 본 거야?
아, 걸릴 것 같은데 이따가 점심에 아이템 갖고 올 것 같거든요?
어머나!
그리고 화장실도 있
어머나!
어, 화장실. 어?
이게 뭐야?
물을 내려야 되는데.
<laughs> 여기는 방!
엄마 방인가?
방이
부모님 방.
어머나,
있고요.
어, 이제 오 초 남았어요. 엄마 올 시간.
어머나,
오, 여긴 저희 방인가 봐요.
여기는 내 방이에요.
빠상님 방.
휴.
아, 엄마다, 엄마다.
엄마다! 뭐야?
다시 플레이. 황량쟁이야, 떠나는 길에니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너무 어, 배고파, 배고파. 어, 빨리 먹어야겠다.
좋아, 오늘은 치킨을.
음, 맞아.
잠깐. 어? 이게 뭐야?
오늘은 치킨을 먹어야겠어.
그죠? 내가 생각하는 그거니?
잠깐, 이게 뭐야?
빠상의 수학 시험지. 어머!
와!
<laughs> 설마 또 떨어졌어?
참, 이게 뭐야? 빠, 윤서야, 시험지?
아, 맞잖아.
아, 엄마가 됐거든요.
어떡해요. 엄마가 엄청 화가 났는데?
윤서야!
화장실?
어, 못 참아, 못 참아.
<laughs> 화장실 문 잠갔나 봐. 어, 어떡해. 애야, 거기 있니?
윤서야!
아니요.
오늘은 그냥 안 넘어간다.
아, 엄마, 왜요?
문 열어.
아, 저 똥 싸고 있는데.
싫어요.
아, 저 똥 싸는 녹화하라고요.
아, 이런 선택을 하게 만드는구나.
엄마, 제발.
어, 과연?
어, 뭐야?
아하,
오!
어머니!
딱 한 번만 기회를 주겠어.
아니!
이게 뭐지, 빠상?
엄마! 엄마? 엄마 왜 똥 싸고 있는데 왜?
몰라요.
들렸어?
응!
안 돼!
아! 이 시험지다니.
뭐야?
뭐야?
안 돼!
아하!
어, no!
엄청 많아졌나 봐요.
안 돼!
냉장고 엔딩 무슨 생각인 거야?
집이 폭발했습니다.
아, 냉장고 안 되겠네.
집이 폭발했습니다.
아, 냉장고 엔딩을 봤는데요.
안 돼.
엄마가 엄청 화가 났죠.
그럼요.
총 열한 가지 엔딩이 있는데 이 엔딩 전부 다 한번 봐볼게요.
냉장고 종료가 되었습니다.
좋아요. 아, 저 다시 왔습니다.